안녕하세요. 오랜만에 원피스를 입었어요. 새로 산 건데 뭔가 좀 이렇게 긴 샤랄라 긴 롱드레스 좋아하잖아요. 근데 이거는 약간 겨울에도 입을 수 있게 느낌? 여기 이렇게 셔링이 많이 들어가 있어요.
입니다.
싹싹 해주세요.
안 돼요. <laughs> 예, 아, 근데 넘칠 것 같아.
와, 맛있겠다.
너무 많아가지고.
빨리 걷어 먹어야겠다.
알겠습니다.
맛있게 드세요.
맛있게 드세요. 오.
우와, 나 처음 받아봐, 이런 거 진짜.
어, 진짜?
어, 나 처음, 어.
친구 청첩장?
어, 나 처음 받아봐, 진짜.
기간 이제 얼마 안 남았으니까 일할 때 임박해서 하니까. 그러니까 예식장들이
이거 맛있을 것 같아. 좀 눅눅한 거.
제 픽은요?
네.
고소한 놈.
살살. 친구랑 점심 그냥 간단하게 마라탕 시켰어요. 저 이번에 실비김치 샀거든요. 근데 실비김치가 너무 매워가지고 만둣국 끓여 먹으면 맛있을 것 같아서 오늘 만둣국 끓여 먹으려고요. 한번 끓여보겠습니다. 조금만.
그리고 엄마가 만들어준 새우장도 이제 거의 다 먹어가서 조금 꺼냈어요. 맛있게 먹겠습니다. 너무 그릇이 작다. 이게 일부러 심심하게 끓였어요. 김치랑 같이 먹으려고. 회장님 생일이어가지고 이거 선물로 드리려고요. 제 거랑 커플이에요. <laughs> 드릴 때 같이 드리려고 이거 오늘 쓰고 자려고요. 안녕하세요. 저는 출근 준비를 다 마치고 카메라 켰어요. 제가 이 최근 영상에 액세서리를 소개해달라는 구독자님이 계셨는데 제가 한 1년 전쯤에 액세서리 소개하는 영상 잠깐 찍었었거든요. 그 이후로 업데이트된 것도 많고 제가 이번에 안나루이사랑 또 협업을 하게 돼가지고 그래서 11월 초쯤에 한번 보여드렸는데 자세하게 리뷰 한 달 정도 쓰고 리뷰를 또 해보려고 해요. 뉴욕에 있는 브랜드, 주얼리 브랜드고 탄소 중립을 신경 쓰고 이산화탄소 배출을 막기 위해서 재활용된 금이나 은을 사용한다고 해요. 그렇다고 해서 퀄리티가 떨어지거나 하진 않고 착용하면서 불편한 점이 하나도 없었어요. 저렴한 모델도 있고 되게 고가의 제품도 있어서 원하시는 가격대의 제품도 충분히 고려를 할 수 있어서 저는 되게 좋고 되게 이런 밋밋한 그냥 기본 반지도 골랐거든요. 볼드한 거랑 이렇게 매치하면은 또 기본 아이템도 필요할 때가 많아가지고 이렇게 한번 골라봤습니다. 그리고 이 귀걸이는 요즘에 진짜 자주 하고 다니거든요. 이렇게 저는 좀 딱 붙는 디자인을 좋아해가지고 딱 붙는 디자인 좋아하시는 분들도 한번 추천할게요. 국내 디자이너 제품들도 많이 써봤는데 안나루이자 제품도 정말 추천합니다.
야!
내가 하고 싶은 거
저는 오늘 수요일 출근길 다 준비했습니다. 어제 왜 뭐지? 어제 <laughs> 어제 회식하고 좀 늦게 와가지고 아침에 늦을 줄 알았는데 좀 일찍 일어났어요. 술을 좀 애매하게 먹었더니 오히려 잠이 안 와가지고 좀 일찍 일어나서 지금 준비했습니다. 요 니트랑 슬랙스, 회색 슬랙스 입었어요. 이 니트는 홀가먼트 니트인데 이번에 새로 샀는데 이게 좀 짧고 여기 시보리가 되게 길어가지고 마음에 들어요.
좋은 식당에서라도 먹어보자 이래가지고 갔다가 나 엄마 스테이크 시켜주고 난 햄버거 먹고.
저 오늘은 칼퇴하고 집에 빨리 와가지고 간단하게 시리얼 먹고 저녁 해치우려고요. 저 이 나그참파에서 제일 좋아하는 거? 사실 제가 다 모든 향을 맡아보질 못해서 제일 좋아하는 건 아닌데 이 향을 되게 잘 썼거든요. 그래서 사는 김에 여러 개 샀어요. 친구들도 좀 나눠주고 하려고. 그래서 하나는 이미 다른 친구 줬고 처음 사용해보는 것 중에 요거? 요거랑 이 박스만 열었는데도 되게 좋은 향이 나요. 그래서 나머지는 다 이거 미스틱 요가 향이에요. 되게 달달한데 좀 되게 기분 좋아지고 이거 되게 좋아해서 그냥 쟁여놨어요. 응? 로즈를 두 개 샀네? 아, 친구를 하나 줬구나. 네. 그리고 얘는 성냥. 뭔가 성냥으로 한번 펴보고 싶어서 나그참파 성냥도 같이 샀어요. 오! 안녕하세요. 오늘은 즐거운 토요일입니다. 저는 오늘 해방촌에 가고 싶었던 곳이 있어가지고 오랜만에 외출을 하러 준비를 했어요. 그래서 아침에 조금 일찍 일어나가지고 청소하고 준비를 마쳤습니다. 안에 이 홀가먼트 이거 니트랑 흰색 팬츠 이번에 새로 사가지고 입었어요. 편하게. 많이 걸어 다닐 것 같아가지고 오늘은 좀 편하게 입었습니다. 근데 엄청 더울 것 같아요. 지금 이렇게 <laughs> 입었는데도 밖에서 뭔가 오늘 날씨 되게 좋을 것 같아서 코트는 잘 안 입을 것 같아요. 아무튼 오늘 저는 이렇게 나가보도록 하겠습니다.
Getting enough of a clip on it there. It shows that the Argentinians happy to take those 3-point increments today. And Sanchez very, very good the team hand over hand.
백향과랑 이거 유명하더래. 챔프컴프.
<laughs> 가만히.